배영이 잘 안 돼서 고민인 분들이 있을 거예요. 특히 남자분들. 그런 분들 위해 기본적이지만 전체적으로 배영을 한 단계씩 짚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물 위에 누우면 이렇게 하체가 가라앉습니다. 이 하체를 올려 수평을 만들기 위해 발차기를 차죠. 이때 발차기는 대충대충 살랑살랑 차야 됩니다. 중요합니다. 힘들이지 않고 대충 살랑살랑 차서 하체가 올라와야 됩니다. 이렇게 하체를 띄어서 몸의 수평을 만드는 게 일 단계. 이 단계는 한 팔씩 손을 저어서 가는 겁니다. 이때 중요한 건 팔을 내 몸의 옆쪽에서 당겨야 됩니다. 많은 분들이 배영할 때 팔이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는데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내 몸의 옆에서 당겨야 됩니다. 삼 단계, 한쪽 팔을 당길 때 나머지 팔을 위로 올린다. 이것이 동시에 돼야 된다. 이렇게 동시에 당길 때 위로 올리기. 자, 여기까지 너무너무 쉽죠? 영상을 봐도 힘들어 보이지 않죠? 너무 쉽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잖아. 그쵸? 이렇게 힘들지 않게 쉽게 가야 됩니다. 여기까지 똑같이 따라왔다면 이렇게 천천히 부드럽게 힘들지 않게 배영을 할 수 있습니다. 어려운 게 없죠. 여기까지가 배영 배우기 시작한 지 오 분이면 다 됩니다. 왜냐? 보통 한 번 시도할 때 다 되거든. 연습 없이. 여자분들 열에 아홉은 이것들이 한 번에 됩니다. 남자분들은 열에 셋 정도만 이것들이 한 번에 됩니다. 나머지 일곱은 잘 안 돼요. 이 얘기는 다음에 다시 하고, 어쨌든 이것들이 한 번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여기서부터는 잘 안 되는 부분들을 해결할 겁니다. 혹시 일 단계가 안 됐나요? 그럼 일 단계를 잡고 와야 됩니다. 일 단계인 수평 만들기가 안 되면 이 단계에서 그걸 해결하려고 합니다. 그럼 목적이 달라져요. 다시 일 단계인 몸 띄우기가 안 되면 이 단계인 팔동작이 몸을 띄우려고 할 것이고, 그럼 팔동작의 목적이 앞으로 나아가게끔 하는 게 아니라 몸을 띄우는 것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앞으로 나아가는 배영이 아니라 가라앉지 않기 위한 배영이 되고, 힘은 힘들어 들고 앞으로 나아가진 않고 발전할 수 없습니다. 특히 잘 안 뜨는 남자분들, 일 단계가 안 되면 일 단계를 정복해야 됩니다. 대충 가볍게 살랑살랑 발차기를 차서 하체가 올라오지 않는다. 그럼 일단 강하게 차세요. 일단 수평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 단계를 넘어가는데 이때 팔은 천천히 살살 팔동작을 한 듯 안 한 듯 이런 식으로 당기는데, 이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팔동작이 아니에요. 수평을 계속 유지했냐가 중요합니다. 여기까지 됐어. 그럼 이제 발차기를 죽이세요. 강한 발차기는 힘이 듭니다. 앞으로 집중할 게 많은데 힘까지 들면 금방 지치고 집중이 안 됩니다. 자, 이제 이 단계까지 했고 삼 단계로 넘어갔어. 여기서 체크해야 됩니다. 첫째, 발차기를 살랑살랑 살살 차서 하체가 떴는가. 둘째, 팔을 내 몸 옆에서 당기고 있나. 셋째, 팔이 동시에 당기고 올라가고 있나. 여기까지 가장 중요한 건 힘이 안 들고 앞으로 잘 나아가고 있나 이겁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이랑 최대한 똑같이 하려고 해야 됩니다. 살살 힘들지 않게 앞으로 나아가는 느낌 있게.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는데 팔을 당길 때 무조건 팔을 펴고 당깁니다. 물잡기라든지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. 물에 대한 감각을 익히는데 방해됩니다. 팔은 쫙 펴고 당깁니다. 그래야 힘이 안 들게 잘 나갑니다. 자, 이제 배영 사 단계 롤링을 해야 됩니다.